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리셋 이어러입니다. 스팀 할로윈 세일 시작, 유저들의 추천 게임들. 스팀 할로윈 세일이 시작됐습니다. 서구권 최대 게임 커뮤니티 사이트 중 하나인 리셋 이어러 유저들은 어떤 게임들을 추천하는지 살펴봅시다. 1. 다키스트 던전 엔세스트럴 에디션 76% 세일.
The end of my beginning.
다키스트 던전 엔세스트럴 에디션은 본편 게임뿐 아니라 모든 DLC가 포함되어 있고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까지 번들로 묶여 있습니다. 비록 닥던2가 앞서 해보기로 출시했지만 1탄과 2탄은 거의 다른 장르의 게임이기 때문에 아직 1탄을 안 해보신 분이라면 지금 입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디 장르 최고의 히트작이자 명작 중 하나로 손꼽히는 게임이니까요.
Consequence will invariably have their reunion.
2. 에브리싱 에브리싱 82% 세일. 이건 엘 라마 소프트라는 스튜디오가 만든 게임을 하나로 묶은 번들입니다. 사이키델릭한 shoot 'em up 게임을 좋아하시면 추천하는 번들입니다. 3. 그레이브 야드 키퍼 75% 세일. 그레이브 야드는 중세 묘지 경영 시뮬 게임인데요. 웹진 폴리곤은 스타듀 밸리의 dark하고 도전적인 버전이라고 평한 바 있군요. 마을 경영이나 농사 시뮬 좋아하시면 관심을 가져볼 만한 게임입니다. 마침 어제 새 DLC인 베터 세이브 소울이 출시했습니다. 4. 도프로맨틱 20% 세일. 도프로맨틱은 아늑하고 아름답게 마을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전략 게임이자 퍼즐 게임입니다. 웹진 코타쿠는 삶은 어렵고 때론 게임조차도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그런 어려운 게임은 다시 삶은 가혹하다는 걸 상기시키죠. 하지만 도프로맨틱은 아닙니다. 이 게임은 참으로 적절한 편안함을 제공한다네요. 웹진 가디언은 부분적으로는 마을 계획 게임이고 부분적으로는 보드게임인 도프로맨틱은 충분한 수준의 전략을 제공하고 우리의 이상을 실현할 수 있게 해준다고 평했습니다. 아직 앞서 해보기 단계의 게임이지만 현재 스팀에서 96%가 긍정적입니다. 5. 클라우드 가든 25% 세일. 클라우드 가든은 버려진 황무지에서 식물을 심고 기르는 게임입니다. 웹진 테크 랩터는 클라우드 가든은 디스토피아 샌드박스 퍼즐 시뮬 게임이면서 끝내주게 명상적인 게임이라 평했습니다. 속도를 낮추고 삶에 대해 생각하고 약간의 정원일을 하게 만드는 게임이라면서요. 특히 숨막히는 요즘과 같은 세상에 청량제 같은 역할을 하는 완전 환영하게 되는 게임이라 평했습니다.
6. 썸머 오브 58 80% 세일. 2008년 여름 심령 현상 조사자이자 브이로거인 주인공은 유노스트라는 버려진 캠프를 탐사하기 위해 러시아로 향합니다. 현지인들은 그곳에 안식에 들지 못한 영혼이 떠돌아다니고 있다 말하고 있죠. 웹진 MGN은 썸머 오브 58의 스토리는 매우 흥미로우며 알면 알수록 그 배경에 놓인 이야기를 더 깊게 파고들고 싶도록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깜짝 놀래키는 요소를 매우 잘 구현해놓긴 했지만 좀 너무 정신없이 자주 들이대는 경향은 있습니다. 그것만이 이 게임의 단점이라네요. 7. 아카만토 20% 세일. 아카만토는 아마 빨간 망토라는 뜻인가 봅니다. 빨간 망토를 입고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존재가 등장하는 일본 도시전설에 기초한 게임입니다. 이 영혼은 공공 화장실이나 학교 화장실을 이용하는 사람에게 나타난다고 하네요. 유튜버 푸켓은 난 아카만토에 매우 강한 인상을 받았다며 이 게임은 넌 매스커, 화이트데이, 스테이 아웃 오브 더 하우스를 합친 것 같다며 10점 만점에 10점을 줬습니다. 8. 컨비니언스 스토어 야근 사건 20% 세일. 편의점에서 일하는 야간 알바생을 다룬 게임입니다. 웹진 PC게이머즈는 이 편의점에 관한 2달러짜리 일본 호러 게임은 정말 날 소름 돋게 했다고 평했습니다. 아주 현대적인 유령 이야기라면서요. 글쓴이는 매우 많은 인디 호러 게임을 플레이해봤지만 그중 정말 무서웠던 건 손에 꼽습니다. 그 점에서 야근 사건이 정말 무섭다는 사실에 놀랐다네요. 여전히 일본 제2 호러게임 특유의 클리셰가 있긴 하지만 그 외 섬세한 순간들이 정말 소름 끼치게 만듭니다. 두 일본 형제가 세운 개발사 칠라스 아트는 어떻게 템포를 조절해 공포를 위해 빌드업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그 모든 사건이 두통이 날 정도로 밝은 형광등 아래서, 그것도 커다란 공간 아래서 벌어진다는 점에서 더 인상적이라고 하네요. 9. 디스맨틀 30% 세일. 디스맨틀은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상에서 탐험하고 싸우고 레벨업하고 살아남고 모으고 제조하고 수확하고 사냥하고 건설하고 농사하고 퍼즐을 풀고 낚시하고 요리하고 괴로우면서도 즐겁게 살아가는 게임입니다.
추천한 유저는 디스맨틀은 현재 내 올해의 게임이며 아직 앞서 해보기 단계지만 난 120시간을 플레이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도 컨텐츠의 50%밖에 즐기지 못했다네요. 웹진 MGN도 디스맨틀은 현 단계에서도 매우 다듬어진 상태라고 평했습니다. 상당한 양의 컨텐츠를 가진 재밌는 생존 crafting RPG를 찾는다면 바로 뛰어들라는군요. 집 크루얼티 스쿼드 20% 세일. 크루얼티 스쿼드는 그래픽만 보면 소위 똥게임처럼 보이지만 현재 스팀에서 4,000개가 넘는 리뷰 중에 무려 96%가 긍정적입니다. 출시한 지 4개월밖에 안 됐는데 말이죠. 추천한 유저도 크루얼티 스쿼드는 올해 내 top 10 게임 중 하나라고 말하며 워낙 전복적인 게임이라 1회차 플레이로는 이 게임을 전혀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웹진 PC게이머도 크루얼티 스쿼드에 평점 93점을 준 바 있습니다. 평생 해본 게임 중 가장 사악하고 마음을 심란하게 만드는 게임 중 하나였다면서요. PC 게이밍 호러의 정점이라는군요. 11. 애신 60% 세일. 애신은 소울라이크 게임입니다. IGN은 애신이 전투와 육성 측면에서는 다크소울에서 느슨하게 가져왔다고 평했습니다. 하지만 핵심 공식은 잘 보존했고 덕분에 주의 깊고 전략적인 플레이에 보상을 줍니다. 굉장하고 다양한 열린 세상과 협동 기능 덕에 독자적으로 가치 있는 게임이 됐다며 10점 만점에 8.5점을 줬습니다. 12. 더 갓비스트 90% 세일. 역시 한번 둘러볼 가치가 있는 소울 스타일의 게임입니다. 추천한 유저는 전투는 투박한 면들이 있지만 도시를 돌아다니며 커다란 짐승들을 잡는 일이 정말 재밌었다고 말했습니다. 웹진 락페이퍼 샷건은 1인 개발자가 만든 게임으로서 더 갓비스트는 인상적인 작업물을 내놨다고 평했습니다. art direction은 강렬하고 도시의 반짝이는 불빛과 타오르는 불길은 공간감을 부여합니다. 타고 오를 수 있는 완다와 거상 스타일의 보스도 있고 다크소울 스타일의 듀얼도 있습니다. 아주 스타일리시한 게임이라네요. 13. 블러드워시 15% 세일.
May I sit beside you?
한 연쇄살인마가 도시를 공포에 떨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라의 남자친구는 아직 세탁을 마치지 못했죠. 사라는 과연 야밤에 세탁소로 찾아가는 여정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살인마가 이미 자신의 일을 끝냈을까요? 웹진 테크랩터는 메카닉 측면에서는 별게 없기 때문에 블러드워시를 좋은 게임이라 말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블러드워시는 VHS 시절의 호러의 느낌을 탁월하게 흉내냈고 그 점에선 좋은 게임이라 부를 수 있다며 10점 만점에 7점을 줬습니다.
You will be found, just like all the others.
14. No One Lives Under the Lighthouse 30% 세일. No One Lives Under the Lighthouse는 느리게 진행되는 레트로 호러 게임입니다. 우린 미국 해안가 작은 섬에 있는 어느 오래된 등대에 도착하게 되죠. 이전 등대지기가 실종된 상황에서 우린 그의 일을 맡아 등대의 불빛을 관리해야 합니다. 웹진 썸스틱은 그 어떤 것도 레트로 그래픽과 고립감보다 무서운 건 없다는 걸 이 게임이 다시 한번 증명했다고 말했습니다. 잡일을 하고 있을 때 그 으시시한 침묵, 섬을 탐사하고 있을 때 누가 날 지켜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분명 내가 낸 게 아닌 어디선가 들려오는 으시시한 소리 등등. No One Lives Under the Lighthouse는 고립의 분위기를 탁월하게 창조했습니다. 확실히 고독보다 더 무서운 건 없습니다. 특히 내가 진짜로 혼자인 건지 아닌 건지 의문에 들게 하는 분위기 속에서는 말이죠. 게다가 게임의 그 특유의 악몽 같은 polygon 그래픽이 그 무서움을 가중시킨다네요. 15. 스테어스 90% 세일.
Freelance journalist looking for a new story and someone to sell it to.
스테어스는 실화에서 영감을 받은 1인칭 심리 호러 게임입니다. 우린 저널리스트 크리스토퍼 아담스가 되어 3명의 실종된 사람들의 이야기를 목격하게 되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시작해야 하는 게임입니다. 이야기를 한 단계씩 진행할 때마다 광기 속으로 빠져드니까요. 웹진 모드 바이브는 스테어스는 2015년 최고의 호러 게임이었다고 평했습니다. 굉장한 pacing, 깜짝 놀래키기에 의존하지 않는 진정한 공포, 끝내주는 분위기를 갖고 있는 호러게임을 즐긴다면 이 게임을 사서 계단을 하나씩 내려가 보라고 하네요. 16. 더 포레스트 60% 세일. 말이 필요 없는 유명한 호러 생존 게임입니다. 웹진 IGN은 난 적 AI한테서 더 포레스트만큼 공포에 떨고 쫓기고 매혹돼 본 적이 없다고 평했습니다. 호러 샌드박스 게임이지만 스토리 역시 풍부하죠. 독창적이고 기억에 남는 생존 호러 경험을 원한다면 반드시 해봐야 하는 게임이라며 10점 만점에 8.4점을 줬습니다. 17. 던전스 3 67% 세일.
던전스 3는 악당으로 플레이하는 걸 좋아하고 또 경영 요소를 좋아한다면 추천할 만한 게임입니다. 웹진 락페이퍼 샷건은 던전스 3는 던전 키퍼가 워크래프트를 만난 게임이라 평했고요. 웹진 WCCF 테크는 던전스 3는 시리즈를 정점에 올려놓았다고 평했습니다. 정말 웃긴 게임이면서도 무엇보다 중독적이라면서요. 게임 플레이는 놀랍도록 잘 다듬어져 있고 캠페인 속 20개의 미션은 다양해서 결코 지겨워지지 않는다며 10점 만점에 8점을 줬습니다. 18. 블록익2 50% 세일. 블록익2는 블록을 옮기고 색깔을 맞추는 퍼즐 게임입니다. 웹진 게임 지보는 블록익2는 빠져드는 퍼즐 게임을 명상적인 디지털 정원 게임의 수준으로 올렸다며 하루 종일도 플레이하게 되는 게임이라 평했습니다. 웹진 앱 어드바이스도 블록 슬라이딩 퍼즐 게임의 팬이라면 반드시 해봐야 하는 게임이라며 5점 만점에 5점을 줬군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나였습니다.